단편적으로 자주 하는 얘기인데, 삼월에 질문했던 걸 똑같은 걸 유월에 질문하고 구월에도 질문하고 수능 가서 틀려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본인들이 착각을 하는 게, 바로 지금 질문한 걸 바로 풀어주면 내가 바로 풀고 알았다라고 생각하지만, 처음에 그 문제를 못 풀고 질문했을 때는 머릿속에 구도가 안 잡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 머릿속에 구도를 잡을 때까지 다시 한번 풀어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고 하는 뭐 그, 그 정도면 충분히 나오죠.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걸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, 수학 <clears throat> 가르치다 보면 강의가 이제 일반적인, 일방적인 강의에서는 애들이 보면 어, 어떤 한 파트가 구멍이 나 있는데, 어떤 뭐 수원 수투나 선택 과목을 열심히 했는데 질문하는 걸 보면 저학년 기초가 구멍 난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일 대일 케어를 하지 않으면 해결해 주기 조금 힘들죠. 아니면 정말 본인이 알아서 성실하게 해야 되는데, 본인이 알아서 정말 성실한 아이들이 재수를 할 일은 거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친구들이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까지 수업 외적으로 일 대일로 케어가 돼야 되죠. 그걸 확인해야 되고, 선생님. 그러면 뭐 시킨 대로만 하면 성적은 나오거든요.